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구리에 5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자신의 SNS를 통해 밝히면서 국내 관련 기업들에 미칠 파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내 제련업체와 가공품 제조사들 모두 대미 수출 비중이 크지 않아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반면 배터리 등 구리 소재를 부품으로 활용하는 업체들은 원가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네, 산업부 고영욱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고 기자, 미국이 결국에는 구리에 관세를 꺼내 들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2월부터 이미 예고가 된 바 있었죠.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구리에 대한 이제 관세를 발표하면서 관세율은 50%가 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구리 관세는 이제 특정 품목이 미국의 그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고 판단될 경우에 수입을 제한하는 무역확장법 232조에 근거를 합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 발표에 이어서 구리는 조사가 끝났고 조사 결과를 대통령에게 넘겼다면서 구리 관세는 7월 말이나 8월 1일에 발효될 예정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품목은 이제 수출 품목 코드가 확정이 돼 봐야 알겠지만 앞서 이제 철강이나 알루미늄 품목 관세 사례를 보면 구리를 주 소재로 하는 가공품은 대부분 관세가 적용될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가공품은 전선이나 이 동합금판 그리고 탄약 등이 있습니다.
네, 보통 이런 품목 관세는 대부분 이제 자국 산업 보호가 목적이죠.
네.
이 구리가 핵심 산업 금속인 만큼 아무래도 좀 생산 역량을 다시 되찾으려는 의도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가뜩이나 지금 구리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 발언으로 다시 또 구리값이 더 뛰고 있습니다.
네. 네.
공급망 혼란에 대한 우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섞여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일단은 이 트럼프 대통령 발표 직후에 그 뉴욕 상품 거래소에서 구리 선물 가격은 장중에 17%까지 폭등을 했습니다.
예.
종가는 이제 파운드당 5.6855달러로 13.12% 상승했고요. 일일 상승률 기준으로 1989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이제 글로벌 구리 가격은 톤당 10,000달러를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동안 관세 예고로 미국 내 비축 수요가 늘어난 영향이 컸습니다.
구리 원광에서 이제 고순도 구리를 뽑아내는 게 이제 제련이지요.
네.
제련업계는 뭐 지금 대미 수출이 좀 미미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것 같고요.
네. 네.
구리를 가공해서 뭐 총알이나 전선 이런 거 만드는 가공업계, 이쪽은 타격이 어떻습니까?
일단은 그 타격을 먼저 좀 살펴보면은 그 가공품 쪽에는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신 전선 하면 이제 또 LS 전선이 있고 이제 탄약하면 또 이제 풍산이 있는데 풍산은 이제 탄약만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그 동판이라든지 봉 형태의 물건이라든지 이런 거를 만들고 있죠.
네. 예.
근데 일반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구리는 이제 그 가격 변동이 심한 소재인 만큼 그 고객사와의 그 계약에서 구리 가격과 제품 가격을 연동하는 이런 그 조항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에 이제 관세 부담까지 전가를 하려면 이제 별도의 협상이 필요한 만큼 사실 그 미국 수출 시의 이익의 감소는 불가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LS 전선은 주력 제품인 HVDC와 또 해저 케이블의 경우 글로벌 공급이 부족한 상황인데다 이제 미국 수출 비중이 크지 않아서 영향이 제한적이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미국 시장 공략은 오는 2028년 LS 그린링크가 완공된 이후 본격적으로 진행한다는 계획이고요. 이외에 이제 전기차용 특수권선 등은 현지 법인 슈페리어 엑시스 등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풍산은 이제 이번 관세안을 그 영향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공급망을 갖췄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데요.
예.
그 풍산 현지 법인인 PMX 인더스트리는 그 산업용 소재로 쓰이는 압연 제품을 생산하는데 기초 소재인 이 그 전기동을 케네콧으로부터 조달을 합니다. 케네콧은 어떤 회사냐? 그 미국 내에서 채굴부터 제련까지 하는 사실상의 그 유일한 수직 통합 제련소인 만큼 이 관세로부터 자유롭습니다. PMX 역시 이제 가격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반면에 지금 배터리처럼 구리를 제품의 어떤 부품의 소재로 쓰는 그런 기업들, 여기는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상세 품목이 나와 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그 전기차 배터리도 사정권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구리를 얇게 펴서 만든 그 동박은 전기차 한 대에 40km 정도 들어가는 핵심 소재인데요.
네. 예.
그 미국에 진출해 있는 우리 배터리 기업들은 그 SK 넥실리스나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스 등으로부터 이 동박을 사다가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 이제 엔비디아의 AI 가속기인 블랙웰에 그 두산이 만든 동박 적층판 CCL이 들어가기도 하죠. 이 첨단 제품에 쓰이는 만큼 품질 유지를 위해서 고객사가 이제 당장 거래선을 바꾸지는 않겠지만 구리관세로 인한 원가 부담이 지속될 경우 공급망 변화를 고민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관세 사정권에 드느냐는 측면에서 이 기업들에 대해서 지금 분석을 해봤는데 이 관세가 구리 가격 자체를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네. 네.
그렇다면은 여기에 따른 우리 기업들 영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제련업계 관계자한테 제가 이제 물어봤는데요. 이 관계자가 들었던 비유를 그대로 들어서 좀 인용을 하면은 그 쌀농사가 풍년이면은 방앗간이 바빠지죠.
네.
그런데 지금 현재 구리 생산이 수요를 못 따라갈 정도로 지금 그런 상황인 만큼 지금 구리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재련하는 그 재련소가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방앗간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오히려 재련 수수료는 좀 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일반적으로 이 그 현물 가격이 오르면은 선물 가격은 반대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그 좀 그 헤지를 하는 리스크를 헤지를 하는 이런 계약도 항상 걸어놓고 있기 때문에 그 변동, 수익의 변동은 어느 정도 좀 제한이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엔 예고 없는 질문이었는데 어떻게 또 다 취재를 했네요. 잘 들었습니다. 고영욱 기자였습니다.